여기 숙소 뒤에 마당이고요. 어, 아침 여섯 시 반 조금 안 됐고요. 그냥 일어난 김에 이쪽 동네 산책을 하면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요. 어, 하장으로 오늘 바로 들어갈지 아니면 좀 더 여유 있게 갔던 데 또는 안 갔던 데를 한 번 더 갔다가 와볼지. 사실 몸 상태가 이상하게 피곤해요. 오토바이 타면서 한 사 일 되고 이제 오 일째 되니까 아, 몸이 좀 많이 피곤하네요. 조금 나왔다고 논이 있네. 물 흐르고. 네, 여기는 동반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어, 인폼님하고 상의를 해서 이제 인폼님은 인폼님의 길을 가고 나는 나대로 오늘 하장으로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오늘 오전 중으로 빨리 결정을 해서, 음, 결론은 오늘의 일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들어가서 씻고 아침을 먹으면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짜 먹으러 왔어요. 분짜. 이쪽 북쪽에서 파는 그 따뜻한 분짜. 국물 따뜻한 분짜. 뭐 따뜻한 분짜는 뭐 이래요. 그냥 따뜻한 국물에 면이 있고 분이 있는 거죠. 분. 그리고 고기. 근데 고기가 어떤 데는 분짜 하노이 같이 정말 생고기가 구워서 나온 데도 있고요. 여기는 그 우리나라 동그랑땡 같이 다져가지고 예, 구웠어요. 맛있습니다. 먹을만해요. 그래서 지금 분짜를 먹으면서 오늘 어떻게 할 것인지 인폼님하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을 아직 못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숙소 들어가고 있고요. 숙소 가는 길이 되게 이뻐요. <laughs> 밤에도 이쁘지만 네, 낮에도 이쁩니다. 여기 사, 사, 사원 하나 있거든요. 무슨 작은 사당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올라가 볼까? 뭐 이런 오래된 나무랑 사당이랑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뭐 이렇게 전망이 있네요. 아, 근데 정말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제가 이 하장을 저 인폼님하고 계속 다니다 보니까 이 독립심이 떨어졌어. 하장에서만큼은 내 독립심이 바닥이에요. 괜히 걱정되고 괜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나만의 길을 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아무튼 이쪽 길 이쁘다고요. <laughs> 건물들도 옛날 건물들이라 이쁘고, 뒤에 산도 이쁘고, 이건 정말 오래된 집, 흙집. 이쪽도 나무집, 내가 머무는 숙소. 그리고 이쪽 길 계속 이런 오래된 집들이 많아서 어, 산책할 만해요. 천천히 걸어서. 여기가 끝이네. 아, 돌아갑시다. 오늘 하장 갑니다. 딴 데 안 들리고 바로 하장으로 곧바로 갈 겁니다. 음, 원래는 혼자 하장까지 갈 생각이었는데, 음, 인폼님이 같이 가기로 했어요. 저 혼자 보내는 게 마음이 안 좋았나 봐요. 그리고 저도 살짝 같이 갈래? 라고 물어봤고, 아, 너무 고맙죠. 저는. 음, 애 같대요. 제가 여기 오면 제가 애 같아가지고 혼자 못 보내겠대요. 그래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인폼 지나갑니다. 아, 숙소가 되게 이쁜 것 같다고. 음, 집 마당에도 꽃도 있고 나무도 있고 뒤에 산도 쫙 있고. 그러니까. 자, 이제 출발할게요. 하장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많이 쓸 거예요. 쓸 때마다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목적지 도착. 아무도 없네. 표지판에는 이렇게 써있네요. 여기도 멋지죠? 달 표면이란다. 달 표면. <laughs> 다 돌이에요. 끝에까지 왔더니 화장실이 있군요. 여기서 뒤를 바라볼까요? 옆을? 사실 이런 돌 지역이 엄청나게 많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거 다 이런 돌산이에요. 돌산. 근데 대단한 건 이런 돌산 사이사이에 밭을 개간하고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그게 정말 저는 대단하다 생각해요.
자, 여기는 이제 빨빨하고 오늘의 두, 두 번째 목적지. 역시 오전에는 사람이 없네요. 이게 메밀꽃인가요? 인폼님이 이게 메밀꽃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쁘구만. 원래 이쪽으로 작은 천막같이 해가지고 뭘 판매하시는 분들이 쫙 있는데 이런 것들 <laughs> 아직 영업을 안 하시네요. 여기서도 애들이 노래 부르고, 어, 사진 찍고 그런 장소인데 아무도 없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음, 몽족 전통 가옥이 있어요. 음, 여기 사람이 살고 있거든요. 여기가 몽족의 전통 가옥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생활을 하고 계세요. 식사하고 계시는데 방해되는 것 같아서, 음, 살짝만 둘러보고, 음, 결혼 사진, 음, 사진. 그리고 이쪽에서는 티비를 보고 계시네요. 이쪽은 방. 오, 침대다. 어, 학교 갈 준비하나 봐. 마당에는 고양이가 이러고 있고요. 야옹아. 민속마을 앞에서 즐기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여유. 세 번째 목적지 도착. 한마 꼬불꼬불 고갯길. 전에 왔을 때는 카페가 없었는데 카페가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전망을 보려면 <laughs> 뭘 시켜야 되나 봐. 근데 저기 안 들어가고 그냥 저기 올라가서 찍으면 돼요. 올라가서 보면 다 보여요. 음. 자, 다시 출발할게요. 가다가 간판이 있길래 세웠습니다. 와, 멋지다 정말. 진짜로 가는 곳곳에 이런 viewpoint가 너무 많아서 다 못 세워요. 정말 일일이 다 세우다가는 <laughs> 한참 걸려요. 지금 가다가 가다가 몇 군데씩만, 예, 쓰는 걸로 할게요.
여기서 전망이나 한번 보죠. 위로 한번 가볼까요? 어, 그래도 여긴 더 좋나? <laughs> 와, 전망 바라보며 수박 주스 한 잔. 저쪽에 마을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저 마을에서 길이 요렇게 나 있어. 일로. 저기서까지 걸어 나와야 되나 봐요, 다들. 아니면 오토바이 타고 나오겠죠, 여기까지. 근데 저런 마을이 쭉 훑어보면 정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저기저기 엄청나게 많아. 지금 온 곳은 비스타 포인트, 켄티아? 켄타이아. 전망은 저번에 저기서 올라왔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죠. 오늘은 내려갑니다. 이쪽, <laughs> 이쪽으로 반대로 내려갈 거예요. 하장으로 가야 되니까. 자, 출발! 바위가 있는데 일로 올라가 봐서 전망을 한번 보면 어떨까 싶어서요. 오, 완전 절벽이구만. 자, 다시 출발. 그리고 이번 목적지, 외로운 나무. 아, 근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 여기도. 전에 왔을 때는 정말 빠글빠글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베트남 사람들이 안 보여요, 여기에 지금. <laughs> 아, 참. 그래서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흥이 안 나. <laughs> 정말 오늘따라 나무가 외로워 보이네요. 사람도 없고. 외로운 나무야. <laughs> 너무 외로워하지 마. 곧 사람들이 많이 올 거야. 그럼 안녕.
이건 한국말로 똑같은데.
음. 아, 식당에서 오니까 금방 오네요. 꽌바 시내 전경 보고, 꽌바 시내 전경. 사실 저 마을 안에 있을 때는 이쁜지 잘 몰라요. 그냥 위에서 와서 보면 그냥 이뻐 보이는 거야. 그 집들도 집들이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산하고 논하고 이 모습이 마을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마을 전경 봤으니까 트윈 마운틴 산 쪽 볼게요. 산 쪽. 정면에 트윈 마운틴, 그리고 그 주변에 산들. 필리핀 가면 초콜릿 힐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유독 두 개가 뽕뽕뽕 두 개가 같이 있어서 트윈 마운틴이라고 하고 가슴산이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하장 루프의 대미를 장식할 헤븐 게이트 갑시다. 다 왔다. 아, 여기도 사람이 없네 오늘. 조용하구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제가 여기 제일 처음 왔을 때 그날 오전에 왔거든요. 날씨 흐리고 안개 자욱, 자욱했던 날 여기를 왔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여기는 날씨가 좋든 흐리든 비가 오든 안개가 끼든 언제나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하장 시내로 들어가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하장 제로 포인트. 하장 루프 잘 끝마쳤습니다. 이제 이대로 숙소 들어가서 좀 쉴 거고요. 아무튼 하장 루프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 안녕.
어제 하장 시내에 도착해서 푹 잤고요. 하장 같이 여행했던 인폼님이 오늘 아침에 하노이로 떠나거든요. 그래서 떠나기 전에 인사하려고, 떠나는 모습 담으려고. 알았어, 잘 가고. 아, <laughs> 아, 간다, 가. <laughs> 아, 이번에도 여행하면서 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헤어지는 건 너무 슬픈 일 같아요. 어, 숙소에 혼자 있기 좀 그래서 나왔습니다. 저기 하장 시티 뷰 포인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하장을 한눈에 보면 좋겠다 싶어서, 제 생각엔 아마 저 앞에 보이는 저 산 같아요. 하장 시내를 관통하는 강이 하나 있습니다. 로강이래요. 로강. 강 건너서 이쪽 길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 천천히 갑시다. 아, 일로 쭉 올라가면 되는구나. 여기 리뷰 보니까 오토바이 타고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하장 루프 타는 동안 몸 상태가 정말 안 좋았어요. 전날, 둘째 날까지는 괜찮았는데 셋째 날부터 아, 조금 뭔가 몸이 안 좋다는 느낌이 조금 들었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끝나고 도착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전히 몸이 뭔가 경직돼 있어요. 이게 어쩌면 오토바이 이렇게 타면서 계속 긴장을 해가지고 몸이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 이 오토바이가 생각보다 <laughs> 아직 익숙하지 않은 나에겐 힘들고 어려워. 카페가 여기 있네. 되게 일찍 왔다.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어온 것 같은데, 저 입구에서. 카페는 위에 올라갔다가 정상 찍고 내려오면서 여기서 차를 마십시다. 일단은 <laughs> 다시 일단은 올라갑시다. 계단이야. 이거 뭐 공사를 하다 말았어 뭐야? 에? 아, 계단을 새로 만드는 건가 보다. 저쪽 경치 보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새로운 계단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땀 한 바가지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음.
다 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금방 오네. 그리고 날씨가 지금 흐린데다가 위에 올라오니까 바람 불어서 어, 땀은 나지만 덥진 않아요. 다 왔네요. 저 앞이네 바로. 위에가 절이구나. 여기 절까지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어서 올라왔고요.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아요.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가 봐야지. 저 꼭대기 위에까지 <laughs> 가봅시다. 다 왔네요. 여기 옛날에 무슨 건물이 있었나 보다. 건물이 있었는데 부셔졌나 봐. 어, 어. 이런 거는 이거 포 쏠 때 쓰는 거 아닌가? 요새였나 보다, 요새. 하긴 여기가 높은 지역이니까 여기다 요새를 지을만 했겠네. 그럼 여기는 성터야, 성터. 여기다 요새잖아, 요새. 옛날 벽. 여기는 뭐야? 아, 알 수 없는 유적. 이쪽에는 기도드리는 곳인 것 같고, 여기가 최고 높은 데인가 보다. 아, 가장 높은 곳을 향하여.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왔는데 <laughs> 나무에 가려서 view가 하나도 안 보여. 여기가 아닌가 봐. 내려갑시다. 아, 여긴가 보다. 아, 시원해. 와. <laughs> 자, 경치를 봅시다, 여러분. 와. 오, 완전 절벽, 절벽. <laughs> 무서워. <laughs> 와, 너무 좋다. 그래. 이 맛에 산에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맛에. 너무 좋아, 지금. 아, 아, 그동안 너무 오토바이 타가지고, <laughs> 아, 그동안 너무 오토바이만 타가지고. 아, 물론 경치가 좋고 <laughs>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아, 좀 몸이 좀 피곤하면서 뭔가 이렇게 느껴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게 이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그 카타르시스. <laughs> 아, 너무 좋잖아. 예, 지금 울컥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게 땀인지 눈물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 아, 좋다. <laughs> 아. 자, 이제 천천히 내려가서 아래 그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laughs> 내려갑시다. 여기 올라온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카페가 생각보다 좋네요. 음, 경치도 좋고 자리도 이쁘고. 하장에서는 한 이, 삼 일 정도 작업하면서 쉬면서 시간 보낼 것 같고요. 다음 여행지는 사파가 될 것 같고요. 음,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아침 아홉 시에 이곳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Tất nhiên là là có nghĩa là vùng vai tư nó sang theo nhau mà sang dùng cái này.